How many nights I've laid in bed excited over you.
안녕하세요. 맥의 수석 아티스트 변명숙입니다. 오늘은 윤은혜 씨와 함께 저희 새로운 Mineralize Rich Lipstick으로 봄에 어울리는 세 가지 아주 예쁜 룩을 연출해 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룩은요, 굉장히 촉촉한 피부에 마치 수분밥을 얹은 듯이 이렇게 hot pink 칼라, 이름은요 Strikingly Fabulous라는 너무너무 예쁜 이름을 갖고 있고요. 이렇게 핫한 핑크 립스틱에 어울리는 아이는 약간 베이지 브라운 톤에 살짝 아주 가볍게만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두 번째 룩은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컬러인데요. 이 립스틱을 사용해서 굉장히 세련되고 그리고 또 아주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해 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다른 부분은 최대한 배제를 하고 아이라이너로 조금 더 도톰한 듯, 그리고 또 어, 조금 살짝 블렌딩 된 듯 그렇게만 강조를 하고요. 저희 프로롱 페인트 팟을 사용해서 아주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눈빛을 연출을 했고요. 세 번째 룩은요, 굉장히 예쁜 또 칼라 중에 하나인데요. 스타일 서지라고요. 살구빛 peach 톤의 아주 예쁜 그런 칼라예요. 그래서 이 칼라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골드빛과 살구빛이 같이 부드럽게 어, 그렇게 얼굴 전체를 빛날 수 있도록 을 표현하려고 했고요. 가장 이 세 가지 중에 사랑스럽고 아주 부드럽고 그런 느낌의 룩이 아닌가 합니다.